혁신 과정에서 일부 일어나는 잡음들은 하나의 과정일 뿐 싸움이나 갈등은 절대 아니라는 것. 그리고 저희들이 혁신을 해나가는 과정에서 당 내외 목소리를 더 격려히 새겨 듣고 하겠습니다.
이 전당대회 끝나고 나니까 한 가지 행태가 좀 변하는 게 있습니다. 이게 뭐냐 하니까 언론에서 저하고 홍준표 대표하고 어떻게든지 갈라치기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여당의 행태를 보면 야3당이 공조하는 것을 제일 두려워합니다. 제가 접해보니까. 그러니까 야3당이 공조를 하지 못하게 우리 당과 또 다른 당과의 갈라치기 하는 수법을 행사하는 모습이 눈에 보입니다. 또 언론에도 이미 보도됐습니다. 그랬더니 그 똑같은 수법을 지금 적용을 해서 언론 플레이까지 하고 있습니다. 우리 홍준표 대표 좀 이렇게 우리 갈라치기에 절대 현혹되지 않는 거죠. 네.
절대 아니라는 것. 그리고 저희들이 혁신을 해나가는 과정에서 당 내외 목소리를 더 격려히 새겨 듣고 하겠습니다.
이 전당대회 끝나고 나니까 한 가지 행태가 좀 변하는 게 있습니다. 이게 뭐냐 하니까 언론에서 저하고 홍준표 대표하고 어떻게든
혁신 과정에서 일부 일어나는 잡음들은 하나의 과정일 뿐 싸움이나 갈등은.
갈라치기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여당의 행태를 보면 야3당이 공조하는 것을 제일 두려워합니다. 제가 접해보니까. 그러니까 야3당이 공조를 하지 못하게 우리 당과 또 다른 당과의 갈라치기 하는 수법을 행사하는 모습이 눈에 보입니다. 또 언론에도 이미 보도됐습니다. 그랬더니 그